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군포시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급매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군포시 당정동 규모가 큰 지식산업센터 내에 있는 기숙사 매매입니다. 분양평수 57제곱미터 17평, 전용 10평, 대지 지분 7평, 매매 가격 1억 원, 임대 시에는 보증금 500만원에 임대료 50만원입니다. 관리비는 평당 4천원, 주차는 월 25,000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복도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입니다. 에어컨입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입니다. 베란다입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군포시 당정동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기숙사 매매입니다. 분양 17평, 전용 10평, 대지 지분 7평, 매매 가격 1억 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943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수상 및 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업력 2000년 3월 10일 개업하여 현재까지 한 자리에서 계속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수상 한국소비자산업평가에서 주관하는 2024 KCIA에서 군포시 유일한 우수공인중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